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지금 상황을 보면 미국의 빅테크들은 좀 떨어졌는데 이들은 오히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아, 이해가 안 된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어, 나쁘지 않은데 이 생각부터 먼저 떠오르고 있거든요. 정확히 어떠한 지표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 보여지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미국에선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이 에이아이 관련부터 시작을 해서 반도체 쪽이 쭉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에이에스엠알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장비 슈퍼을이라고 많이 불리는 요 회사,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보셨죠? 실적이 공개가 되었는데 삼 분기 실적은 괜찮았거든요. 근데 미래 예상치가 좀, 어, 기대보다 꺾였습니다. 미국에서 반도체 규제 한다 얘기하고 이거를 유럽에서도 따라가다 보니까는 그것 때문에 미래에 대한 실적이 줄어들게 될 것이다, 이렇게 평가한 게 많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 네카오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이 맞춰가지고 잠깐 조정을 받는 게 이게 원래라면 오늘 나왔어야 되는 요 내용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어떤 것 때문에 나름 긍정적 자극을 받으면서 상승하고 있냐, 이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자면요. 자, 일단 지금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 빅테크의 움직임도 중요하지만은 계속 가격 상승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핵심 역할을 했던 건 뭐였습니까? 구월부터 미국의 금리가 인하가 되니까 유동성 풀리니 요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 요게 가장 중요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었었죠. 근데 이 금리 인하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기준이 되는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뭐? 물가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는지, 경기가 괜찮은지 요건데, 근데 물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제유가 봤더니 어떻게 되고 있죠? 이스라엘 이란 관련된 충돌에 대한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었는데 이스라엘 결국에는 이란 쪽의 석유시설 공격 안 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둔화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고, 그리고 유가가 비싼 상황에서도 이 생산자 물가지수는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달. 그렇다라는 건 야, 이거 기대감 계속 커질 수밖에 없겠네 라는 걸 첫 번째로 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경기를 봤는데 최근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되게 경기가 좋다 좋다는 얘기가 들려오면서 오십 비피에 대한 기대감이 이십오까지 줄어들게 되었었잖아요. 경기를 일정 수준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근데 경기가 너무 안 좋으면 금리 인하의 속도를 낼 수 있고, 근데 경기가 괜찮게 버티면은 차근차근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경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사람들 그냥 편하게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번에 발표된 지표가 뭐였다? 미국의 제조업이었는데 뉴욕을 기준으로 하는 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지수라고 있거든요. 저번 달에 플러스 십일인가 그랬는데 이게 한 번에 마이너스 십일 점 구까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상치도 플러스 삼인가 그랬는데 훌쩍 아래에서 이렇게 찍히게 되었죠. 거기에다가 지금 미국의 소비자들 보면은 이제 더 이상은 빌린 돈 갚을 능력이 좀 떨어지고 있다라는 지표에서 굉장히 많은 수치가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럼 연준 입장에서도 요거를 일정 수준 유지를 하게 하려는 이 움직임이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야, 이거 경기를 회복시키려고 어, 금리 인하 이거 속도를 내야 되지 않나 막 이런 얘기들 나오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런 건 기대감으로 엮여 들어가게 될 것이고, 야, 물가 좋은데 경기만 안 좋아? 이를 올리자라는 이게 메인으로 떠오르게 되면은 네이버 카카오는 이것 때문에 최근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아, 또 한번 올라갈 가능성 높겠다. 그것 때문에 지금 해외는 떨어지는데 한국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미국도 이런데 중국도 경기 살리겠다고 이제 곧 있으면 국채 발행한다. 어, 이거 수요 예측한다. 얘기 들려오고 있잖아요. 한국은 여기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이 순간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지표 발표 핵심이 시월 십칠일에 있을 이 소비지출 관련 내용이거든요. 만약에 여기에서까지 우리 기대대로 나오게 된다면 그러면 시장은 굉장히 크게 여기에 자극을 받을 것이고 지금도 좋지만 더 좋아질 가능성 네카오에서 보여지게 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부터 어떤 걸 봐야 된다? 그냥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금리 인하 확률 보시면서 어, 인하에 대한 확률이 몇 프로까지 지키는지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뭐 금리 인하 이전에도 확률 높긴 했었는데 어, 구십 퍼센트 좀 아래까지 지킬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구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십이월이나 그리고 그 다음 것도 보면은 계속 금리 인하 확률이 조금이지만 확실하게 올라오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들 계속 올라오면 요게 최고의 호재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지금은 그저 편안하게 이 내용들을 여기에 묶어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를 바탕으로 수급과 차트를 보도록 하면 수급은 뭘 봐야 된다고요? 외국인 쪽. 그래서 기관 쪽 들어오는 거 너무 좋은데 외국인 들어오는지를 그 다음으로 보시면서 이들이 돈을 넣어주면 현재 위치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차트는 뭘 봐야 된다? 육십 일과 볼린저 상단을 동시에 돌파한 적이 지금 둘 다 없거든요. 지금 거의 돌파 직전까지 카카오 왔잖아요. 이 둘 이렇게 찍어주면은 여기서 속도가 날 가능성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여기를 돌파하면 속도가 조금 더 크게 나게 될 것이다. 요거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네이버는 조금 다를 수도 있겠다라고 여기서 이제 갑자기 생각이 드는 게 뭐냐 하면은 여기를 설령 돌파를 못하더라도 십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골든 크로스가 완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 요렇게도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추세가 잡히면 추세 이탈 전까지 끌고 가는 식으로 네이버는 전략을 여기서 조금만 수정해서 바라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베스트는 뭐다? 이렇게 뚫는 거. 뚫으면 속도 나오는 거 기대함 해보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박스권 상단까지 자주 갔으니까 여기까지 또 한번 노려보면 되고, 돌파한다면 그 이상 가면 되는데, 근데 이제 이런 건 보통 시간이랑 이 유동성의 여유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 금리 인하 계속되면은 이러한 가능성이 열린다라는 걸 기준으로 쭉 한번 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러다가 금리 인하의 끝이 보여지게 된다면 마무리 고민해 보시고, 자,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면서 총정리 영상을 마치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지금 뭐 빅테크는 떨어지고 있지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종목에 대한 기대감은 커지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수급 외국인 쪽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계속되는 한 향후 일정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된다면 얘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위치에서 특별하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올라갔을 땐 육십 일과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를 돌파하는 게 중요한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십일선을 중심으로 우상향이 잡히고 있잖아요. 추세 잡히는 것 유지되면 끌고 가는 식으로 해서 현재 위치에서 이런 경우에서도 열리게 되었다라는 걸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향후 방향을 보는데 조금 더 쉬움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네카오 분석을 끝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번 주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